자, 오케이. 십일 강을 보죠. 일단 Let's check it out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았죠? 어? Let's check it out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았으면 이거 뭐 그냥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논지는 그냥 그 이익을 추구하는 스포츠 단체와 뭐?
비영리 비영.
어, 어 비영리 단체인 스포츠 단체와 기업, 비즈니스에 대한 기업 간의 차이.
비즈니스. 기업.
알겠지? 그죠? 그래서 밑에 단서는 여기 however 중심으로 비교 대조 관해서 보면 되지, 얘들아. 그래서 어, 기업들은 뭘 추구하려고 하고 어, 이윤을 극대화하려고 하는 거고 스포츠 단체들은 뭐?
이윤.
여기 보면 저지 퍼포먼스 뭐 이렇게 쭉 들어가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뭘로 판단을 해?
실적?
실적, 승리. 그죠? 여기 나오는 게 그죠? 이거에 근거로 해서 트로피나 챔피언십이나 승리의 그죠? 우승기나 뭐 이런 것들, 그죠? 승리, 순위 됐지? 어, 그걸로 판단을 하는 뭐 전혀 어렵지 않았죠? 그래서 비교 대조 관계에서 답은 그죠? 그들이 어떤 퍼포먼스를 측정하는 뭐?
방법.
어, 방식, 그죠? 그 방식에서 차이가 있다. 뭐 답은 이렇게 내주면 됐었어. 됐나요? 이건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그러면 됐었고, 그쵸? 오케이, 그렇고. 또 좀 애매했던 거 있나요?
이 번이랑 삼 번.
이 번이랑 삼 번이요. 네, 알겠습니다. 일 번이요. 오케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래, 한번 봐보자. 자, 일 번, 이 번, 삼 번 한번 봐보자. 오케이. 자, 일 번은 자, 뭐에 대한 걸 키워드는 일단
Language.
어, language. 그죠? 언어의 뭐?
Round.
어, 그죠. 어, 라운드, 어, 일련의 어떤 round number.
어림수?
예, 어림수. 어림수. 그죠? 어림수. 이 어림수가 뭐야? 라고 했을 때 늘 이게 애매한 개념은 설명이 바로 뒤따라. 어, 바로 뒤따라. 보시면 왜, 왜 이런 university, 이러한 보편성은 왜인가? 그 얘기는 뭐냐면 모든 언어가 다 어림수가 있다 이거야. 그지? 그럼 이 보편성 왜 다 있는가? 라고 했을 때 그건 왜 그러냐? 모든 인간이, 모든 인간은 같은 어떤 정신적인 이런 것들을 직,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그리고 그러므로 아, or 어, confronted 얘들아. 뭘 직면한다, 얘들아? 어려움인데 뭐의 어려움?
개념?
예, 큰 양의 큰 양을 개념화하는데 어려움을 직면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됐냐? 이제 어림수가 뭘 말해? 그러니까 큰 수에 대해서
개념화.
큰 수를 그러니까 그냥 어림수라고 하니까 뭐 하는 거야, 그냥?
어림수.
어, 어림 잡아서 그 짐작해서 그냥 정확하지 않게 추정하는 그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짐작해.
이해됐어? 알겠지? 그죠? 여기까지 오면 논지는 자 논지는 오케이, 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됐니? 이게 논지 정리하면 돼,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그다음에 이제 빈칸 문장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 여기 이제 빈칸 뒤쪽에 단서를 잘 봐야 된다고 했죠. 단서는 여기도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그냥 딱 보면 구체화돼서 일치되는 거 보이지? 일치되는 거 그냥 이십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말은 무슨 뜻?
예, 열여덟 명에서 스물두 명의 어, 학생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게 되고 얘들아. 그죠? 그 다음에 뒤에도 이제 fifteen days라고 했을 때 이것도 무슨 의미? 이 주, 그죠? 이 주 정도의 그런 의미를 오케이 지닌다 해서 여기는 이제 일치 관계로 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이런 이런 것들이 다 결국에 얘들아, 뭐 어림수의 어떤 성격 얘들아? 딱 나와 있죠. 어떤 성격? 어, 표현 나와 있잖아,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빈칸 뒤에 딱 뭐라 뭐가 보여?
Approximate.
그치. Approximate quantity를 여기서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Approximate quantity. 그죠? Approximate 뭐예요? 대략의. 그죠? 대략의. 오케이. 그죠? 대략의 수량. 오케이. 그죠? 대략의 수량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됐니? 알겠지, 얘들아? 이거로 봐도 되고 아니면 이 표현도 꽤 괜찮네요. An extended region of number line. 이거 오케이? 이것도 무슨 소리야, 얘들아? 어, number line 뭐야? Number line. 어, 그죠. 어떤 수의 선이란 건 뭐야, 얘들아? 연속된 수를 말하는 거지. 그런 연속된 수의 뭐? Extended region? 확장된 지역, 범위. 알았냐? 그것도 역시 뭘 말해? 정확한 수가 아니라 뭐?
어림잡.
그지. 이렇게 뭔가 어, 어, 어림, 오케이? 대략의, 그죠? 대략의 수치 정도로 이해를 해줘도 되겠죠. 이해됐니? 이런 표현도 얘도 꽤 괜찮다. 아까쯤에 창의성 그랬을 때 그게 타인은 이해하지 못하는 거라고 얘기하듯이 여기 문 여기도 이 글 안에서 이게 이런 approximate quantity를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죠? 이걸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냥 어림이야. 그냥 대략의, 그죠? 그 채, 그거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략이라는 거랑 가장 비슷하게 나오는 선택지가 몇 번이었어요? 음, 일 번. 그렇죠. Expresses increasing uncertainty. Uncertainty였죠. 불확실성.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도 불확실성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것도 불확실성도 이 문맥 안에서 이제 보면은 뭐야, 얘들아? 불확실성이 여기서도 이제 반대 개념으로 이 문맥에서 불확실성의 반대는 뭐야?
정확.
네, 정확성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오케이? 정확성이 되는 거야. 그죠? Accuracy가 되겠지, 얘들아. Accuracy. 아, 그러면 이게 오케이. 이게 여기서는 어떤 이렇게 어림. 오케이? 대략의 수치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됐니? 이해했어요? 알겠죠? 오케이? 그죠? 근데 나머지가 너무 아니야. 어, 이게 한 번에 답이 나오는 건 아니고 일 번을 두고 이렇게 다 지워가면 돼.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자, 이 번도 보시면 뭐에 대한 걸 얘들아?
키워드는 문화. 어, 문화의 뭐? 문화의 뭐? 어, 변화. 그죠? 변화와
전
안정성. 그죠? 어, 변화와 안정성 여기 잡으면 되지. 문화의 변화와 안정성. 오케이? 그죠? 그래서 뭐 그런 문장은 그러니까 어떤 문화들은 얘들아 emphasize 뭐해?
강,
강조해. 안정성과 전통을 강조해. over. Over가 얘들아 전치사 over가 뭐뭐 보다란 뜻도 있어요.
변화,
변화보다는, 그죠? 어떤 안정성과 전통을 강조하지만. 됐냐? 알지? 이렇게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문화의 안정성과 변화에 대한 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이거 뒤에서 또 잘 봐야 되는데 봐봐 얘들아. 그래서 어떤 특정한 문화 내에서 그것의 참여자들 얘들아, 그 구성원들은 종종 disagree 뭐예요? 의견이 달라요. 알겠지 얘들아? 의견이 달라서 attempt 뭐해? 시도합니다. to부정사구 잡아서 to steer that culture in different direction. Steer 뭐야? Steer. 네, 조종하다 얘들아. 조종하다. 그죠? 그래서 그 문화를 어디로? 다른 방향으로 조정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됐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뭘 발생시켜요? 변화를 발생시킵니다. 됐냐? 한 문화 안에서. 오케이. 다음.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자, 그리고 비록, 그죠? 비록, 자, 어떤 문화들은 어떤 시도에 얘들아, to부정사 역시 isolate themselves from the outside world. 외부 세계로부터 자기 스스로를 고립시키려고 그렇게 시도를 하지만 모든 문화는 are, 그죠? 모든 문화 are to various degree 굉장히 다양하게 to 여기 이제 전치사구 표현이야 얘들아. 굉장히 다양하게 open system 어떻다?
열린
열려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there is inevitable sharing and mixing of element of different culture. 그래서 뭐가 있대요, 여러분들? 불가피한 공유와 혼합이 있대.
공유.
뭐와의 혼합? 뭐의 혼합?
다양한 문화 요소의
그지? 다양한, 오케이. 다양한 문화들의 그런 문화 요소들과의 의 그런 공유와 혼합이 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그 주변의 문화들, 어떤 환경들, 얘들아, in which, 그죠? 모든 인간의 문화가 위치되어 있는 주변의 환경들은 include 포함해. 다양한 외적 요소들이 포함되어. 예를 들어 이런 것들. 알겠지? 나 기후변화, 침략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포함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은 produce challenge 얘들아. 그죠? 어떤 도전과 스트레스와 fluctuation 뭐를 만들어내? Fluctuation? 예, 변동을 만들어내. 알겠지, 얘들아? 그러면 그것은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이 push culture, 오케이? 그 문화를 밀어. 어디로 밀어? Adaptive transformation은 뭐예요? Adaptive? 어, 적응적인 얘들아. 적응적인 transformation? 변동, 그죠? 변화를, 오케이, 그죠? 변화를 그렇게 강요하더라 이거야. 됐니? 적응적 변화라는 게 무슨 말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외적 요소 얘들아, 여기서 얘기하는 이런 외적 요소들이 있어서 이게 이게 뭐 이게 어떤 그 의도치 않게 기후가 변하거나 침략을 받거나 이- 이주민이 막 밀려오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그거에 적응해서 뭐 한다? 어, 변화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지. 이해됐니? 알았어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다 이런 식이야. 그래서 뭐 얘들아? 일치죠? 지금 계속 같은 얘기 하고 있지 얘들아? 그죠? 문화는 뭐 한다? 변한다. 그냥 문화는 변한다. 알았냐 얘들아? 오케이? 그죠? 이게 공유하고 오케이 혼합돼서 변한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외적 요소 때문에 문화는 그에 적응해서 변할 수밖에 없다. 됐어요? 다 변화한다. 그냥 변화한다. 그죠? 그래서 선택지를 보니까 여기 선택지를 보니까 얘들아 일 번 역사는 드러냅니다. 대출 모든 문화는 뭐 한다고? 진화한다고. 변화 있어. 이거 지워둬.
도요.
둬야겠지. 변한다. 그지? 변한다 얘들아. 변한다고 얘기했으니까 모든 문화는 변한다. 자, 점진적인 shift. 변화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죠? without 인간의 intervention? 개입. 그죠? 인간의 개입 없이 발생할 지워도.
지워요.
지워도. 둬야지 여기도. 여기도 뭐가 뭐가 보여?
Shift.
어, 그 점진적 변화 얘들아. 자, 삼 번. 자, 문화적 어떤 진보는 요구합니다. 완벽한 단절을 얘들아. 뭐로부터의 단절?
안
안정성으로부터의 완벽한 단절을 요구합니다. 지워도.
지워요.
지워요. 둬야지. 여기도 변화가 있잖아, 얘들아. 변화 뭐야?
그러네.
그지? 아, 이게 어떤 안정성으로부터의 완벽한 단절이라는 건 변화를 말하지.
음.
알았어? 오케이? 변화. 그죠? 사 번 recent rapid. 그죠? 최근에 빠른 문화적인 변화는 have 주로, 그죠? 주로 주도되어져 왔습니다. 뭐에 의해서? 정부의 노력에.
정부의 안 지워요.
지워도. 지워도. 둬야지. 여기도 뭐 있어야 되더라? 최근에 빠른 문화적 변화.
변화가 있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지문이 어려운 게 선택지가 이렇다니까. 선택지가 변화를 다 가지고 있어 얘들아. 근데 되게 애매하게 얘들아. 그죠? 오 번 accepting diversity. 어떤 그죠? 다양성을 수용하는 것은 허용합니다. 허용합니다. 우리가 jump right into the next massive pro, 어, pro- transformation 얘들아. 우리가 그죠? 올바르게 점프 라이트, 오케이? 이렇게 도약하도록. 어디로? 다음에 어, 대, 어떤 대량의 아주 커다란 변화, 오케이?
음.
커다란 변화로 도약하도록 허용합니다. 알겠어요? 어, 모든 선택지가 다 변화가 있어. 알았니? 알겠니, 얘들아? 그죠? 그러면 이제 뭐가 보여, 여기 이제? 음, 이게 하나씩 뭐가 더 덧붙여져 있는 거 보여? 일 번은 뭐? 역사. 이 번은 뭐? 인간의 개입. 삼 번은 문화적 진보. 사 번은 정부의 노력. 오 번은 다양성. 됐니? 알았지, 얘들아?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선택지에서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이걸 갈라 거- 이게 걸러내야 하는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됐나? 오케이? 이럴 수 있어요? 추론하고 갔는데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될 수 있어, 얘들아? 그럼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혼자 이제 누, 누구 누가 맞을까 이렇게 해요? 뭐 해야 돼요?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다시 가야 돼요.
지문으로 가세요. 제발 지문으로 가세요. 있어요. 알았어요? 있어요. 이게 놓친 거야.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봤는데 아, 다 변한다는 얘기구나 했는데 뭔가 놓친 게 있는 거야. 알았니? 지문으로 가세요. 잘 안 보이면 지문으로 가면 돼요. 지문으로 가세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그냥 딱 보이네요. 어디 있어요? 음, 그죠. 어, transformation, transformative history.
History.
알았어요? 그냥 이거 이게 답이야, 얘들아. 이게 답. 됐냐? 이해됐어? 알겠지, 얘들아? 어, 변형적인 역사. 정답은 일 번이야, 얘들아. 좀. 오케이. 일 번. 그러니까 지문으로 가세요. <laughs> 소연이 왜 화났어? <laughs> 표정이 이러고 있었어. 소연아, 왜? 왜 화났어? 왜? 왜 화났어?
다시 가기 싫어.
어? 너무 너무 얍삽해? 그, 그쵸, 그쵸, 그쵸. 너무 얍삽하죠, 그죠? 그러니까 약간 약간 훌, 이게 훈련할 수 있는 지문이에요. 역사 얘기 한 마디도 없었지.
네.
뭐 <laughs> 역사 얘기가 한 마디도 없었어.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도 먼저 봤을 때 일 번도 처음에 봤을 땐 지웠어. 역사 얘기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 맞아.
근데 다른 거 봐도 없어. 다른 거 봐도 다 변화인데 뭐 이게 살짝 이렇게 인간 개입도 없었고 문화 진보? 이거 야랑 비슷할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냐, 얘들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애매할 땐 어떻게 하라고? 지문으로 가세요. 지문으로. 지문으로 돌아가세요. 있어요. 있습니다.
근데 다른 게 너무 아니긴 해.
<laughs> 오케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삼 번.
너무
삼 번도 비슷해, 얘들아. 삼 번. 삼 번도 비슷해. 삼 번 얘들아. 뭐에 대한 걸?
Diversity 뭐를 정하냐?
예, 매체의, 매체의 무슨 힘, 무슨 힘.
문화 진보 뭐를 말해?
딱 나오네. 매체의,
공공적
아유, 거기 단어 딱 있잖아. 매체의 뭐 하는 힘.
조작?
조작. 그래. 매체의 조작. 대중, 대중적 의견을 매체가 조작하는 힘을 얘기를 하는 거야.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게 이제 좀 더 글 보면은 뭐 그 다음 문제도 어떤 매체의 힘은 압도적이다. 정치, 경제, 사회 분야에서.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압도적인 게 뭐에 있어서 압도적이다? 뭐 하는 거에 있어서?
여론을 만드는
어, 여론을 조작하는 거지. 알았지, 얘들아? 여론을 조작하고 이렇게 형성하는 걸 말해. 충분히 이해됐어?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논지는 뭐 여기서 이렇게 어, 정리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바로 치고 가세요, 여러분들. 빈칸이 이렇게 있고 빈칸 뒤에 정보 양이 좀 충분히 보이네요. 자, 보자. 그래서 빈칸 문장 봐. Reasoned argument. Reasoned 단어 혹시 뭐랑 동의어인지 아세요? Reasoned?
자, reasoned는 자, logical이나 아니면 rational과 동의어입니다. rational. 뭐 얘들아?
논리적.
논리적인과 이성적인. 알았지 얘들아? 그죠? 논리적이거나 이성적인 그런 주장, that절, 그죠? 설명하고 설득하는 그런 주장들은 do not constitute 뭐 하지 않아요?
지속되지
constitute 구성하다. 그지? 구성하다. 그냥 뭐 produce랑 동의어로 보면 돼. produce에다 만들어내지 않아. 뭐를 얘들아? 어, 조작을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blank야. 얘들아, 하지만 blank 얘들아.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그럼 뭐 조작, 조작, 조작 얘기였으니까 조작 부분 여기 이렇게 보이지 얘들아? 어, 어, 보입니다. 자, 이제 뒤에 보자. 여기서 이제 뒤에 단서는 뭐냐면 단서가 보시면은 이제 그 시점에서 설득이라는 건 조작이 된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조작이라는 것이 조작이라는 것은 오케이, 그죠. 어떤 의도적이고 성공적인 어떤 영향인데 어떤 사람의 영향인데 근데 그게 by 이 부분이지. 강제적이지 않게 뭐 하는?
경각심을.
Alter, alter. 그건 alert이고 alter.
아, 변화.
어, change, change, change 얘들아. 오케이? 그죠? 뭔가 강제적으로지게 않게 뭔가 바꾸는 거야. 됐냐, 됐냐? 알았지 얘들아? 그죠? 혹은 혹은 그죠? non-persuasive 여기 뭐야 얘들아? 설득적이지 않게 뭐? 역시 어 바꾸는 거.
변화.
됐어 됐어? 조작. 그죠? 그래서 쌤이 이제 여기서 일단 단서로 본 거는 강제적이지 않고 뭐? 설득적이지 않은 거지. 이 어떤 식으로 조작하는지 알겠어? 뭔가 막 강압해서 너 이거 이거 안, 안 하면 죽어. 뭐 이런 게 아닌 거야. 은근히 얘들아 그렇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드러나지 않게 좀 약간 그죠? 여기 이제 일치 관계로 봐서 예, 그런 식으로 단서를 봤다고. 됐니? 쌤이 지금 문제 접근해서 이게 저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걸 가져가서 뭔가 강제적이지 않게, 알겠지? 이 개념 그대로 갔어? 그죠? 했는데 선택지에 그런 얘기가 어, 없어요. 선택지에 그런 얘기 하나도 없어요, 얘들아. 알겠니, 얘들아? 오케이? 그죠? 오케이. Subsequent argument, dismiss their logical 에서 보시면은 뭔가 은근하게 드러내지 않고 이렇게 조작한다는 얘기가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얘들아. 이게 하나도 없어. 보시면 이게 보시면 없습니다. 그죠? 이럴 때 또 어떻게 하라고?
다시 지문.
가세요. 다시 지문으로 가세요. 다시 지문으로 가시면 쭉 보다가 여기 however 여기 바뀌는, 오케이. 자, 이 부분부터 보시면은 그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어떤 언론의 힘이라는 것은 발휘됩니다. 그것의 선택과 오케이, 처리와 발표에 따라 정보를 선택하고 처리하고 발표하는 걸 통해서 발휘가 된대. 그래서 매체가 attempt, 그죠. on hard news. hard는 어떤 그 명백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런 명백한 뉴스에서 시도를 해다 to persuade using, 그죠. 설득하려고 시도하는데 그죠? 뭘 사용해서 얘들아?
예, 감정적. 여기서 이게 또 이렇게 슬쩍 나오는 거야. 이렇게 감정적인 rhetoric 뭐야, 여러분들? rhetoric. 밑에 보면 수사법인데 이게 말이 어렵지 않아. 수사법 좀 쉬운 말로 하면 뭐예요? 예, 표현법이에요. 표현법. 오케이? 그죠? 감정적인 표현법. 얘들아, rather than, 그죠? fact, 사실보다는 감정적 표현법을 사용해서 설득하려고 할 때 그게 조작이 된다. 이게, 이게 지금 감정적인 얘기가 여기밖에 없어, 얘들아. 밑에도 없어. 뭐 이게 이제 문제는 좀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게 답이 몇 번이야?
이
이 번이야. 그래서 답이 그래서 이 번이야.
Emotion.
알겠냐, 얘들아? 그죠? 매체 발표는 cross the line 뭐 한다?
선을
선을 넘어서 inject 뭐 한다? 주입한다. 뭐를? 예, 감정적 내용을 주입한다가 그래서 답이야.
감정 감정.
그래서 답. 이해됐어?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추론했던 내용이 없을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예, 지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렇게 있으면 그거 찾아서 답을 내면 돼. 그럼 답이야, 그냥. 됐냐? 알았지? 오케이? 네.